기운이 딱 뭉쳤는데 뭔 소리냐고 내가.
태암이 여기 이석행?
이저현 이석형 선생님.
이석행 선생님의 묘가 진짜라 한 이유가
연안 이씨예요. 예.
풍수 지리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해봐라.
일단 저기서 저쪽 해랑 이쪽으로 뭐 꺾었어요.
예.
좌에서
그러면 용이 자선용이요?
예.
자선용. 일단 이제 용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면 우선, 시계 방향으로 오면은 자선 그래요.
예.
시계 방향으로 용이 돌아왔으면 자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왔으면 우선 그러는데,
요렇게 봐서 앉았으니까 왼쪽 팔이잖아요. 자선.
아니야, 그러네.
그렇게 보면 그렇게 되죠.
<clears throat> 아니야. <clears throat> 기준을 이렇게 잡으라고. 시계 방향으로 용이 돌아왔으면 자선용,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왔으면 우선용이에요.
예, 예.
그럼 이거 이제 자선용이 가능성이 많아.
예, 자선용이요.
응. 그러면 자선용인데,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여기 이석현 선생님이 묘가 진짜라 가면은, 진짜라 가면 모든 것이 이놈을, 여기 이 묘를 감싸고 있어야 돼. 이 묘도, 이 봉우리도 이렇게 이쪽을 감싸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 정몽주 선생이 있는 것도 여기를 이렇게 끝이 이렇게 보고 이쪽으로 감았어.
예, 예, 예. 일로 돌았어요.
저쪽 것도 다 이렇게 돌고. 그래서, 나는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딱 보고 여기가 이거 진짜다.
예.
그래서 이제, 형기적으로는 그렇다. 이제 이기적으로는 가서, 용도 재보고 파구도 재보고 이제 그래야 되겠지만은, 근데 저 묘 봐봐. 저기 저 누구 것인가는 몰라도 저 양반 입장에서는
예.
이것이 지금 청룡이잖아요.
예, 예.
청룡이 저 양반을 감싸지 못하고 이렇게 돌려버렸어.
돌려버렸어요. 예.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패철 끄집어 내기 전에, 예, 그것을 먼저 이제 파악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정몽주 묘는, <clears throat> 정몽주 묘는 이석현 선생님한테 오는 가지가 하나 뻗었잖아요.
예.
여기서 봤을 때 보여요?
예.
응. 가지 건너서, 정몽주 선생님 묘가 진짜라 한 이유는 내려오다가 한번 주저앉아 갖고 올라올 것, 앉았을 것 같아. 기복을 해서 이 용을 따라서 왔던 물이 이 양반은 그것이 좀 부족할 것 같아. 용을 따라왔던 물이 뒤에서 못 털었어, 물을. 근데 여기서 봤을 때는 정몽주 선생님 묘는 한번 털고 일어나 갖고 이놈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안 보여요?
그러니까 저기 능선에서 약간 능선 주저앉은 것이 물이 이제 분수가 된다는 얘기인가요?
예, 예, 예. 주저앉았다가 그렇죠. 예, 예, 예. 그래갖고 이놈을 만들었어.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여기가 좋아. 그런데 기운이 이렇게 너무 많이 뻗어 내려왔어.
이 쭉 너무
예, 예, 저 끄트머리까지.
여기는 이제 좀 여기 내려 여기서 좀 멎었다고 보고 요거 이제 뭐 개수직지라고 해서 뭐 이렇게 물이
여기서 바로 끝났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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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을 만나야 이제 그 시기가 끝난다.
그리고 비가 생기가 이제 멈춘다는 그건 이게 자연적으로 생긴 건가요?
예, 예, 예. 그랬겠죠.
아, 저 용은 인공일 거예요.
아,
인공인데, 아니,
예.
인공입니까?
인공이라고 하더라도,
물이 너무 보니까 여기 원래 약간 습한 지형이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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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느낌에. 근데 이걸 좀 손을 본 것 같아요.
예, 그랬을 거야. 그런 게.
예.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이 정몽주 선생의 묘가, 그래서 이제 점수를 매겨야 돼. <laughs> 용입수는 어쩌냐? 혈입수는 어쩌냐? 물은 어쩌냐? 풍수지리 과목에가 용혈사수 그래요. 용혈사수. 용이란 이야기는 용이 청룡백호는 용이라고 안 해요. 청룡백호는 용이라고 안 해요. 이 혈장을 만들기 위해서 내려오는 용, 그것만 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용은 어쩌냐? 산은 주변에 산인 보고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산은 어쩌냐? 그래, 차근차근 이제 그렇게 과목이 네 가지 과목이 있어.